저니 오브 모나크가 출시한 지 지금 이제 한 열여덟 시간 정도 흘렀죠? 저는 두 번 방송을 하고 있고 어제 밤새 방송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녁에 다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실 랭킹을 조금 더 어, 많이 올린 상황인데요. 지금 랭킹 이 등이지요. 그리고 어제 이분이 칠천 원 과금으로 지금 팔 등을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아예 무과금으로 스테이지를 천 스테이지 이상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이제 하는 방법에 따라서 성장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게 있기는 한데, 어, 제가 느껴봤던 저니 오브 모나크의 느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처음에 진행을 하게 되면 퀘스트나 이런 다이아 그리고 뽑기권들을 정말 많이 줘요. 근데 그러한 뽑기권들이 나중에 알고 보면 천 개까지도 뽑기권이 있어가지고 사실상 그냥 이제 조삼모사처럼 다른 데서 열 장을 준 다음에 여기서 백 장을 주고, 지금 이제 소환 레벨이 낮을 때는 전설이 아예 안 나와요. 전설이 아예 안 나오다가 소환 레벨이 높아지게 되면 이 전설이 나올 확률도 올라가게 됩니다. 어, 이럴 것 같으면 처음부터 십 레벨로 상시로 해가지고 주는 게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은 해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거는 마법 인형도 마찬가지로 들어가게 되는데, 좀 재밌는 게 뭐냐면 이게 영웅을 뽑게 되면 초월을 하고 거기에 대한 베네핏을 주는데 마법 인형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만들었지? 어느 정도 이제 생각이 있다라고 하면, 만약에 이제 초월을 유도를 한다라고 하면 능력치를 제공해 주는 게 맞는 것이고, 그게 당연스럽게 진행이 돼야 되는데 신기하게 지금은 마법 인형을 올린다고 해서 더 좋은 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스킬 같은 경우에 이제 지휘 스킬도 마찬가지로 지휘 스킬이 레벨이 올라가야지만 이런 전설 스킬이 뜹니다. 그리고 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패시브, 그리고 이제 군주가 쓰는 액티브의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 진행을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어 좀 바쁘게 소환권 얻고 다이아 얻고 여러 가지로 반복되는 것 때문에 거의 뭐 하루 종일 하시게 된다 하더라도 게임을 익히시는데 시간이 좀 많이 쓰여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좀 파악이 되는 게, 던전을 갔을 때 이제 요런 게 속성이 있고 여기에 맞는 이제 공략법이 있는 요러한 클리어의 전략 전술이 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도 역시 이제 불속성이기 때문에 수속성을 넣어야지만 탱킹이 되거든요. 그러한 점들을 활용해 가지고 좀 즐길 수는 있기는 하지만, 아쉬운 점이 뭐냐면 성장 던전까지는 이렇게 매일에 제공되는 수치가 있다고 가정을 해도 결투장이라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게 되면 이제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이제 만약에 방치만 하게 되면 좀 지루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루즈한 부분을 좀 결투장을 통해서 풀어줄 수 있게 해줬다라고 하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 보통은 요런 류의 수집형 게임들, 키우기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삼십 분이 지나고 한 시간이 지나고 이러면 채워지는 케이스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구성을 해줬으면 좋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아쉬운 게 뭐냐면 영웅들의 다양성입니다.
이런 컨텐츠에 대한 던전에서 필요한 영웅들이 있어요. 그게 등급이랑 상관이 없이. 어, 여기에도 없지는 않습니다. 디아르 에번트라고 해가지고 얘가 쓰는 스킬 자체가 회피를 감소시키고 우리의 부족한 명중을 올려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얘는 영웅임에도 불구하고 전설이 해주지 못하는 능력을 수행을 해요. 이러한 점들이 사실 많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웬만해서 지금 있는 이런 영웅 카드들 같은 경우에는 전설의 하위 호환이고 영웅의 하위 호환이 희귀고 요렇습니다. 가치, 희소성의 가치로 따져가지고 그렇게 말을 할 수도 있는 거긴 하지만 이 각자가 있는 영웅의 역할이 좀 특수하게 있다라고 하면 게임을 좀 더 더 풍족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한 점이 조금은 부족하다. 웬만해서는 특정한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영웅이 가지고 있는 능력치는 전설이 더 포괄적으로 넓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보시게 되면 초월이 네 번까지 됐잖아요. 능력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크나이트가 얘가 초월이 안 된 거죠. 능력치 자체가 지금 얘가 초월이 많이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설이 더 좋아요. 전설이 상위 호환입니다. 엘리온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힐이 지금 십칠 퍼센트, 이게 일 레벨업을 해가지고 십칠 퍼센트인데 십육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얘가 어, 팔, 구 퍼센트입니다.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영웅의 상위 호환이 전설이다. 그리고 영웅만의 특색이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좀 부족하다라는 게 많이 느껴졌어요. 제가 이제 수집형 게임이나 여러가지 게임을 했을 때 의외의 카드들, 의외의 캐릭터들이 어, 가-, 자기만의 역할 수행을 하는 게 상당히 독특하고 재밌다고 많이 느꼈었거든요. 그러한 점이 조금은 부족하지 않나. 조금이 아니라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영지에서 이제 악세를 만들어낼 수가 있고 이거를 낄 수가 있다.
작업 시 가장 중요한 것.
그리고 이제 오라 마스터리는 사냥에서 나온 아데나로 레벨업하고, 피해 사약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이제 영지에서 만들어서 올리고, 휘장까지도 마찬가지로 네, 요렇게 해서 올려주고, 요런 것들이 반복이 되는데, 사실 이 게임에서 중요한 거는 성장 던전을 통해서 영웅의 레벨 그리고 이제 기술을 올리는 거, 그 부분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 혹은 그만큼 중요한 게 뭐냐면 영웅의 장비를 얻는 게 중요하고 재미 요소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주사위를 돌려가지고 얻을 수 있는 게, 물론 이제 퀘스트와 뭐 주간 미션, 일일 미션 요런 접속하기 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긴 하지만 좀 부족해요. 왜냐하면 이 게임의 재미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주사위는. 만약에 다른 키우기 게임이랑 어, 리니지 키우기, 저니 오브 모나크가 다른 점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게 되면 다른 거는 어차피 비슷하고 양식도 좀 비슷해요. 근데 이 주사위라는 점이 좀 독특하거든요. 주사위를 돌려가지고 장비를 얻을 수가 있고, 여기서 최대 전설까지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주사위의 레벨은 올라가게 된다. 그리고 이 주사위를 굴려가지고 나오는 것들 중에서는 오만의 탑이라고 해가지고 어, 정말 좋은 보상을 얻을 수도 있고, 이렇게 낚시를 통해 가지고도 보상을 많이 얻을 수 있거든요. 이 낚시 주사위 같은 경우에는 주사위를 많이 돌리다 보면 나와요. 이렇게 보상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까 전에 제가 무기 영웅 십사 강을 만든 복구권을 네, 요 낚시를 통해서 올렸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주사위가 엄청 중요해요. 지금 한 삼십에서 사십 스테이 정도 가니까 주사위 한 개를 먹었습니다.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방치형에서는 이렇게 방치를 돌려놓고 나오는 재화가 재미의 큰 요소잖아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러면 저는 이게 특징인 게임인 만큼 적어도 이제 사냥을 통해서 이렇게 방치를 돌리면 주사위가 어느 정도는 수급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상점이나 나머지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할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겠지만, 여기 일일 상점에서 광고 보면 무료, 무료로 주는 것들, 아니면 뭐 조금의 과금들, 혹은 월정액에서 매일매일 제공되는 이제 주사위들, 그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 이게 주사위가 정말 중요한 게임인 만큼 내가 이렇게 캐릭터를 성장시켜서 사냥을 하는 이 방치형의 메커니즘에 맞게 여기에서도 이제 주사위는 제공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나머지는 이제 어, 린더블유의 그래픽, 오히려 린더블유보다는 더 매끄럽다라는 느낌을 받았고, 어, 키우기 게임, 전형적인 키우기 게임이다. 네, 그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하지만 엔씨가 만든 키우기 게임인 것 치고는 게임의 깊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점이 좀 부족하지 않나. 왜냐하면 그만큼 대기업이기 때문에 중소기업들이 이제 유행을 시킨 키우기 게임들, 뭐 예를 들자면 버서커 키우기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보다 더 조금 독특하고 재밌고 즐거운 요소들을 만들어낼 수 있고 그런 거를 선도해야지 좀 어울리지 않나라고 싶네요. 제가 짧은 플레이이긴 하지만 그래도 요렇게 느꼈다는 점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